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대우건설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건설이 최근 조회수도 많고 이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냥 간단하게 조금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뉴스도 보면서 지금 수급도 보고 공매도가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 질려서 재입찰, 묘하게 흐르는 대우건설 매각전, 대우건설 매각전 유례없는 가격에 재입찰, 매각 무산 막으려는 특단의 카드 평가, 반드시 매각한다. 왜 건설이 지금 호황인데 매각을 왜 할지는 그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조금 갑자기 자기만의 부도 상황을 예측을 하고 또는 앞으로에 대한 이제 미래에 대해서 2022년, 23년 계속 건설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는지는 있는 건 아니지만 왜 매각을 하는지는 자세하게는 모르겠네요. 매각 이슈가 된다면 항상 주식이 잘 오르는 종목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런 우량주들은 좋은 기업의 피인수가 되지 않는 이상 좀 어려운 주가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대우건설 인수전, 중흥, DS, 불꽃 대결, 수백억 차이가 나는데 과연 어디가 인수를 해갈지. 당연히 매각가가 높은 곳에 매각을 하겠죠. 근데 그 상대가 정말 좋은 기업과 이제 시너지가 될지에 대해서도 조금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떤 부분에서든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어디 매각이 되든 더 좋은 기업에 매각이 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주가는 당연히 우리가 알기 전에 이미 주가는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팬오션이라는 종목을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볼게요. 팬오션도 당연히 6월달에 좋은 종목이었는데 6월달에 의도적으로 기관이 계속해서 매도를 잡았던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관과 보험, 투신, 연기금이 이런 식으로 5일선을 좀 방어하면서 매도를 좀 이어갔는데요. 다시 한번 재상승했던 계기는 당연히 5일선을 올라왔을 때 상승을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대우건설도 아직까지 5일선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조금 더 관망해보면서 조금 보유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되고요. 내일 빠지더라도 분명히 다시 한번 기술적으로 잡아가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의도적으로 터는 구간들도 연출이 될 수 있겠고요. 지금 보시면 5일선을 계속해서 방어하는 기관들의 보험들의 연기금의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과거에 매수를 잡았던 것을 이제 와서 매도를 잡는 것 같고요. 분명히 이 매도도 매수가 잡히는 날까지는 조금 더 눌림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기준적으로 좀 봤을 때는 차트가 이게 좀 박스권을 조금 지루하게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고요. 매각이 좀 잘 진행이 되고 매각가에 맞춰서 9,500원과 만원대 지금 좀 얘기가 있는데 왜 이 가격대까지는 안 올라올까요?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 종목은 5일선이 올라올 때까지는 아직까지는 조금 불안한 형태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것도 인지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비교 종목은 또 당연히 팬오션으로는 이제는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차트로는 그냥 체크를 해봤을 때 흐름을 봐보도록 할게요. 6월 8일 기준으로 아마 지금 대우건설도 계속해서 5일선을 방어하려는 모습들이 좀 보였는데 팬오션도 똑같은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돌파를 하는 시점에서 변곡점을 한번 선을 좀 그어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 선을 돌파를 하는 시점이 지지가 된다 하면은 다시 한번 시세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것을 인지해두고 물타기 시점을 찾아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대우건설 지금 물타기 시점은 분명히 지금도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또 이렇게 저항대를 막고 있기 때문에 올라오기 전까지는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저의 그냥 기술적인 그냥 상황에 봤을 때 판단을 한 것입니다. 일단 기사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기사들이고요. 일단 반영은 잘 되면은 좋겠고, 일단 좋은 수익으로 나오셨기를 제가 한번 기도를 <laughs> 많이 하겠습니다. 대우건설 계속해서 제가 참고하면서 장중에 특이사항이 있으면 영상을 한번 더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거를 제가 전달하지 못해서 좀 아쉬운데요. 네, 그래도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너무 걱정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